뭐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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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동영상 찍고 있어.
아, 오늘 동섭 하나 내가 제대로 했는데
대가리 꼼짝 못 오구만.
혼나가 벌써 그냥 혼나가.
아, 고양이하고 꽃뱀이하고 싸움.
처음에 저렇게 저 독을 처음에 몇 번 뿜어내버리면은 힘 못 써버려요.
살살 건드리고 있는 고양이. 고양이가 대가리를 물었습니다.
대가리, 대가리를 물어본 거.
아, 대가리를 놓았습니다. 놔가지고 쳐다보는,
처음에 한, 한 서너 번 독 쏠 때 쏘고 나면은 힘 못 써버려요. 이제 그대로.
아, 꽃뱀 또 대가리를 물었으면 발로 딱 차고 매 몸통 공격.
뭐, 무기 없어.
발로 살살 건드려보는 고양이. 반격을 한 꽃뱀.
아, 이거 오늘 제대로 동영상, 동영상 제대로 보네.
꽃뱀 아카파트 완투 뻗어보는 고양이 선수.
씨발, 저는 배암 오늘 재수, 재수 더럽게 없는 날인데.
꽃뱀 빙빙 돌아가면서
<laughs> 제 당한다고, 저, 그런마.
올랑기를 살살 면서,
저 주저만원 갖고 당한다고. <laughs>
아, 꽃뱀 반격이 있어. 아카파트. 아, 다시 가만있어 잠깐.
갈래, 아빠 같은 보이고. 얘가, 얘가 뭐, 공평마을인가, 얘가, 아,
아,
음, 음,
공평마을이구나. 얘가 부리면서 넘어온 데 아니에요.
음, 큰 게 그걸로 넘었다.
예, 공평마을.
고양이 선수 입을 물었습니다.
중방이.
꽃뱀 계속 달려들고 있습니다.
뭔, 뭐라고요? 종방리?
중방리, 중방리.
중방리?
아, 완투 뻗어보는 고양이. 꽃뱀 입으로 꽃뱀 대가리를
아니, 마을이 별로 없네.
텅, 텅,
고양이가
깝깝하다.
텅, 텅 비었다가 맷집 있어요, 맷집.
물었습니다. 그러나 꽃뱀 반격해서 꽃뱀 반격 확 물었습니다.
그게, 야, 이제 그제 뭐냐, 저, 깝깝해서 못 살겠어. 깝깝하게 돼갖고.
와, 봐봐, 저거 봐.
응.
이 자연의 세계. 전국에서 텔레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층, 저층 되면 배하면 죽었어요, 이제.
여기는 고양이하고 뱀, 꽃뱀과 꽃, 고양이의 이 리턴 매치, 죽느냐 사느냐. 지금 매치가 한테, 아, 고양이가 꽃뱀 계속해서 달려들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슬슬 눈치를 보면서, 아, 꽃뱀이 도망가 버렸습니다.
아, 물고가 달아난다. 가야 이거.
아, 물고 도망갔습니다. 자, 꽃뱀을 물고, 꽃뱀을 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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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laughs>
물고 다시 얼르고 있는 고양이. 지금 장소를 바꿔가지고,
아, 코너에 놓고 지금 조지고 있다고, 코너에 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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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줘.
어,
야, 차, 차가 가라본 게 안 돼.
가만있어. 어, 아, 지금 장소를 바꿔가지고,
알아서 그만하고.
장소, 가만있어. 아, 누워가지고, 여기서 누워서 갖고 놀고 있는 고양이. 꽃뱀이 이기냐, 고양이가 이기냐. 고양이가 훨씬 더 강해 보입니다. 살살 두 발로 머리를 조살고 있는, 자, 아, 이제 꼴랑기까지 공격하고 있는 고양이입니다.
가, 이제, 아이고, 내.
자, 여러분, 갈 길이 바빠서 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